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에이아이에게 말을 거는 가장 똑똑한 방법, 프롬프트를 배워볼 거예요. 검색이 아닌 진짜 대화가 시작되는 첫걸음. 지금부터 같이 출발해 볼까요? 프롬프트는 에이아이에게 던지는 질문이에요. 예를 들어, 오늘 저녁 뭐 먹을까? 하고 물어보는 것도 프롬프트예요. 하지만 그냥 묻는 게 아니라 프롬프트는 에이아이가 더 똑똑하게 답할 수 있도록 상황, 목적, 말투를 담아 설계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프롬프트는 에이아이에게 건네는 명확한 말 한 줄이라고 생각하면 프롬프트는 딱이에요. 프롬프트가 왜 중요할까요? 바로 질문이 달라지면 답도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공부법 알려줘라고만 하면 에이아이는 너무 일반적인 답을 해요. 프롬프트가 그런데 시험이 일주일 남았는데 집중력 높이는 공부 루틴 알려줘라고 하면 프롬프트가 정확하고 실용적인 답이 돌아와요. 그럼 에이아이는 우리말을 어떻게 이해할까요? 에이아이는 먼저 우리가 어떤 역할을 맡겼는지, 어떤 단어를 썼는지, 어떤 형식으로 말했는지를 보고 그걸 예측해서 답을 만들어내요. 우리가 말한 방식에 따라 에이아이의 답이 달라지는 거죠. 좋은 프롬프트는 어떻게 만들까요? 한 가지 예를 볼게요. 운동법 알려줘는 너무 넓어요. 좋은 에이아이는 요가부터 헬스까지 다 말할 수 있어요. 그 대신 운동 초보를 위한 하루 십 분 홈트 추천해줘는 정확하고 원하는 답을 얻기 쉽죠. 좋은 프롬프트는 목적이 명확하고 대상을 좁혀서 에이아이가 헷갈리지 않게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지금 생각나는 질문 하나를 프롬프트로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내일 뭐 먹지? 가 아니라 내일 바쁜 아침에 먹을 건강한 식단 세 가지 추천해줘처럼요. 오늘 우리는 프롬프트가 뭐고 왜 중요한지 배웠어요. 그리고 에이아이가 똑똑해지는 질문을 연습했죠. 다음 시간엔 에이아이가 더 잘 도와주게 하려면 질문의 목적을 담는 법을 배워볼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